다른 사람이랑 하네요. 와, 드디어 다이 까는구나. 상대방 닉네임이 오타쿠야. 대단한데?
あなたの実力がどの程度か見せてもらおうじゃないの。
자, 이분이 우리 팀이죠? 아닌가? 아, 가장 빠른 거 보면 우리 팀인 것 같아. 아님 말고. 아, 여기 있구만! 여기 조그만한 거. 그래. 또 어디서 쏘나? 이건 게임할 때는 나름 초반에 신경전이 중요해.
な めないでちょうだい。
일단 초반에 잡몹을 다 잡아주고요. 저기서 뭐 하는 중이네요. 여기 있네. 오타쿠. <laughs> 너는 짧지? 난 길다. 어이씨, 새끼 머리 쓰는데? 아! 도약!
距離なら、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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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넌 위험해, 솔직히 지금. 짧지, 짧지, 짧지. 어이씨, 순간이동하는데 이거? 뭐야?
この距離なら。
어이씨, 뭐야, 뭐야, 뭐야. 장난 아니다. 저 캐릭터 뭔가요? 순간이동하는데.
えいえい。
아! 그렇지. 대검을 써가지고 배버리고.
注意が散漫じゃない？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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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복수, 복수. 야, 다 꺼져! 후아! 체력이 40밖에 안 남았는데. 오타쿠를 죽여봅시다.
なめないでちょうだい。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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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그렇지.
指揮官が足りないんじゃない？
오타쿠를 죽이고. 아이씨, 공중에 날아다니는 날파리들 때문에 싫다.
어우씨, 뭐야, 뭐야, 뭐야. 저로 뭔가요? 뭐 저렇게까지 멀리까지 튀어나가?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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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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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뻥이지롱! 흐아! 좋았어. 아! 아!
ところで私が。
죽었다! 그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이게 로봇이 데미지를 입으면 입을수록 막 부위 파괴? 예, 부위 파괴가 된대요. 그러니까 막 로봇 같은 경우에는 팔이 떨어져 나가는 거고, 뭐 역해 인간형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막 옷이 찢어진다거나 막 그런 거죠. 이게 컴퓨터야? AI 쩌네. 어우씨, 겁나 잘한다. 날아다니면서 이거 컨트롤하는 거 봐라. 와. 그래, 뭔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충 익숙해졌습니다. 딴, 딴, 딴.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뒤져! 그렇지. 이겼네요. 2위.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よろしくね。よろしくね。よろしくね。
쟤는 뭔데 폭격을 써? 잠깐만. 잠깐만. 좋아. 아, 그래. 내가 지금 여기 서면은 그걸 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 좋아. 그렇지. 아, 확대가 되는구만. 좋았어. 아주 그냥. 야, <laughs> 코즈믹 브레이크 2는 필드를 정말 아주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밀치기가 되네. 야, 꺼져. 아, 뭐, 밀치기 안 돼? 뭐야. 왜 통과가 되지?
この距離なら。
자, 너를 한번 밀쳐보자. 밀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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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 밀치고, 밀치고, 밀치고. 와, 재밌다. 밀치고, 밀치고. 와, 너 맵 밖으로 나가. 아, 움직인다. 안 돼. <laughs> 잠깐 동안 Cosmic Break가 이런 게임인 줄 알았습니다. 아, 필드가 아주 넓게 잘 꾸며져 있어요. 야, 달려. 그렇지. <clears throat> 자, 광고판도 아주 선명하고요. 지금 이제 필드, <clears throat> 마을 이제 월드를 봐도 꽤 이쁘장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부스터 중에 얘는 대시가 안 되나? 될 줄 알았는데. 저거 설마 워프인가? 지금 내 머리 위에 보인 저거? 한번 타봐야겠어. 그렇지. 잘 올라간다. 간다! 워프! 우! 우! 와, 끝내주는데?
行くわよ。
맵이 이거 하나밖에 없나?
鍛錬の成果を見せてやりましょう。かかってきなさい。
아, 또 같은 캐릭터야. 달려! 뭐야? 뭐야. 부스터 순간이동을 썼어? 아, 잠깐만. 칼 쓰려는 거 아니었어. 난 총 쓸 거였어. 그렇지. 가자, 딱총! 죽어라, 애송이! 그렇지. 네가 하늘을 날아? 감히 하늘을 날아? 흐아! 멀리 나가 떨어졌군요. 죽여줍시다. 어딨냐? 애송이 거기 있구만. 아! 아! 저 새끼 분명 유저다. 죽어! 아! 야! 얘 유저인가? 잘한다. 왜 나는 부스터가 없을까? 그 공중에서 대시하는 게 난 안 되네? 아!
えい、注意 が散漫じゃない？
검을 써도 뭐 죽질 않아.
지금 일단 우리 팀이 유리해요, 상황은. 내가 저기서 도와줘야지. 좋았어, 킬딸. 저것도 분명 유저일 텐데.
よくもこんなところで私が。
아! 아! 아, 죽었어. 자, 니가 나설 차례다. <coughs> 아, 난 역시 이 로봇이 익숙하네, 컨트롤이. 조그만한 게. 일단 적들은 주변에 이제 빨간색 외곽으로 보여져가지고 보기 편해요. 아, 얜 대시가 있어서 편하더라. 좋더라. 아, 뭐야, 죽은 거야? 저 있구만. 아니, 왜 나는 공격이 안 돼? 근접 공격이요? 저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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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아, 헛, 헛, 아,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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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와, 좋았어. 저거 유전대, 유전대, 유전대. 그렇지. 피하고, 하! 하! 대시. 아, 약간 여기 적진인데? 부스터 없어. 샹. 위험한데? 체력도 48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단 아군 진영을 가가지고 우리 팀 헬렌이 1위야. 그렇지. 난 저 킬딸이나 해봅시다. 뺏겼어. 아, 뺏겼어. 난 킬딸이 소질이 없나봐. 저기 날아다닌 날파리냐 한번 사냥을 해봅시다. 아! 날파리 젠장, 이번엔 개구리 로봇이다. 얘는 뭐 별 차이 없네, 아까 거랑. 공중 대시도 되고. 역시 공중 대시가 있어야 돼. 아까 로봇이랑 성능의 차이는 없습니다. 야, 뭔데 우리 님을 죽여? 어? 너 뭔데? 아! 잘못 죄송. 좋았어. 엉덩이 공격이다. 아! 참! 쉬프트 공격! 아! <laughs> 거리 짧아, 젠장! 자, 잠깐만. 이렇게. 야, 킬. 야, 내가 이만큼 맞았는데 킬 스틸 당하면 난 뭐가 되니, 어? 죽어. 죽어. 죽어! 아, 잠깐만. 기분 나쁘다.
지금 제가 상당히 체력이 낮습니다. 뭐 어떻게 말을 할 처지가 아니네요. 저거 날아다니는 거 무슨 로봇이야? 저거 AI인데 컨트롤 잘한다. 아! 아, 칭찬했더니 죽였어. 죽여버릴 거야.
かかってきなさい。
간다. 헛! 13 공격! 미스 떴어요. 한 번 더! 공격! 칼 공격! 그렇지! 역시 인간형 로봇 얘네들이 주인공이라서 그런지 좀 세다.
逃がさないから。
내가 오버파워를, 아, 젠장. <clears throat> 지금 아주 미세한 차이로 저희들이 이기고 있어요, 우리 팀이.
危機感が足りないんじゃない？
아, 자꾸 공중에 뭐가 날아다니니까 짜증난다, 이젠.
はあ？
그렇지! 막타 내가 쳤어. 5위 했습니다. 우리 팀에서 꼴등! 전체에서 5등. 그래, 쪽팔리진 않다. 꼴등만 아니면 된 거야. 안 그래?